참치 계란밥을 만들겠습니다. 대파 반개는 송송 썰어주세요. 참치 한 캔 135g은 기름을 제거해주세요. 볼에 밥 200g을 담아주세요. 여기에 대파, 기름을 제거한 참치, 계란 하나, 케찹 한 숟가락, 굴소스 한 숟가락, 후춧가루 조금을 넣고 섞어주세요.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밥을 담아주세요. 밥 위에 슬라이스 치즈 2장을 올려주세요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3분 돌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